안녕하세요. 클렌징 디바이스 데모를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제 피부 좀 더 예전에 비해서 많이 밝아지고 예뻐지지 않았나요? 그건 다 클렌징 디바이스 덕분입니다. 자, 그러면 이건 한라봉인데요. 이게 이제 제 얼굴이라 생각을 하고 이제 화장을 한번 해볼 거예요. 조금 더 해볼게요. 파운데이션을 하고 쿠션을 몇 번 두드려 볼게요. 자, 이 정도만 할게요. 이렇게 화장을 했어요. 그래서 이거를 반절 정도는 손세안을 할 거고 반절은 클렌징 디바이스라는 기구를 사용해서 클렌징을 할 거예요. 먼저 손으로 세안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폼 클렌징을 짜서 세안해 볼게요. 그래서 세수를 해볼게요. 세안을 빡빡 했거든요. 이쪽에 보이세요? 모공 속까지 깨끗하고 아직도 잔여물이 남아있는 거 이쪽에 보이시나요? 그러면 이쪽 반대쪽은 이 클렌징 디바이스라는 기구를 사용해서 클렌징을 해볼게요. 폼 클렌징 짜서 물을 살짝 묻힌 다음에 1단으로, 이건 360도 상하 좌우로 다 이렇게 진동으로 이동이 가능하거든요. 그리고 3단계가 있어요. 강중약. 지금 이거는 가장 약하게 한 거고요. 이렇게 했을 때 이거 사용하게 되면 모공 속까지 깨끗하게 딥클렌징을 할 수 있어요. 전 이게 너무 사랑스럽더라고요. 자, 이거 1분 할 수 있는데 중간에 그만 끌게요. 그런 다음에 세수해 볼게요.
이쪽과 이거는 손으로 한 거고 이쪽은 이 클렌징 디바이스라는 기구를 사용을 한 거예요. 어때요? 차이가 보이시나요? 클렌징 디바이스 손세안. 이렇게 모공 속까지 깨끗하게 클렌징을 해주니까 피부톤이 밝아지고 더 예뻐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이거는 간단해. 이렇게 돌려가지고 물에 간단하게 씻은 다음에 끼워서, 이건 거치대거든요. 거치대에 이렇게 꽂기만 하면 불이 들어오면서, 이 불이 들어오잖아요. 이게 살균이 되고 건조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보관도 편리하고 위생적으로 저희가 아주 잘 사용할 수 있답니다. 감사합니다.